구속이라는 거는 아직 미결수예요.
네. 네.
무죄 추정 원칙이잖아요.
미결수에는 무죄 추정 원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 구금을 그렇게 길게 끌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런 지점들에 있어서 근데 구금을 길, 길게 끄는 방식으로 별건 기소를 해가지고 이렇게 연장하는 그런 사술이 쓰인 건데 그런 사술이 쓰이는 것이 문제다라고 끊임없이 비판하면서 검찰 개혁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던 게 민주당이기 때문에
네.
제가 다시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되게
들어보세요.
Three, two, one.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돈을 불법으로 검은 돈을 받았구나라고 해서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사람을 때린 게 있네? 그러니까 이것은 이 수사 상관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엮어가지고 하는 거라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김용현 씨 같은 경우는 이 범죄 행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몇 개가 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별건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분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뭐 이진우 수방사령관 뭐 다 나와야 됩니다.
네.
이제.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범죄자들 내란 공범들이 다 지금 사회에 나와가지고 입맞추기 하고 증거인멸할 수가 있어요. 우리 얼마 전까지 정권 교체만 안 됐잖아요. 그럼 비화폰 서버 내에 우리가 어떻게 확보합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네네네.
케이오.